와, 입질 겁나 약다. 이십오! 와, 숏 바이트. 방금 팁 넣은 입질 숏 바이트. 와, 한장 하겠다. 자, 스테이 길게 히트. 이십오! 물어봐라. 와, 이십오! 와, 바로 먹었나. 바로 먹었네. 아, 또 오징어가 나는 힘쓰네. 꽁치, 꽁치. 안녕하세요, 석이피싱TV 석입니다. 올해 한치낚시 제 열한 번째 조행을 왔습니다. 날짜는 유월 십팔일이고요. 물때는 조금입니다. 오늘 또 용화의 선사는 통영 아르카디아를 타고 이렇게 남해 동부권 이제 한치낚시 나와 있습니다. 십일일 날 낚시를 하고 이제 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오늘 한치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어, 올해는 조금 사이즈가 아쉬운 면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벌써 삼백 마리 이상 한치를 잡을 수 있었고요. 어, 어제 이제 제가 쉬면서 이제 조황 모니터링을 했는데 바다에 해무가 정말 많이 껴가지고 어, 조황이 전체 선사 조황이 어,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무가 안 끼기를 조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조금이라서 어, 물풍 씨앵커가 저희 배에 안 붙기를 어, 좀 기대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지난번과 동일하게 스피닝 이카메탈 이 단 채비를 한 대 구성을 했고요. 그리고 전동릴로 삼 단 이카메탈 오늘 또 할 겁니다. 그리고 상황에 맞게 이제 오늘 또 팁 런도 병행을 하고 오모리그도 하고 어, 다양하게 해보려고 해요. 일단 루어 같은 경우도 어, 지난번에 잘 먹혔던 일단 루어들로 오늘 구성을 해서 할 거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바다에 나왔는데 이 풍요로운 바다가 또 저에게 어떤 즐거움을 선사해 줄지 기대됩니다. 자, 해무가 조금 꼈었는데 이제 거치고 이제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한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되었거든요. 어, 일단은 이십오 미터권 던져 가지고 커브폴 오면서 입질을 두 번을 받았었는데 어, 숏 바이트로 빠졌습니다. 일단은 오늘 아, 한, 숙제를 한 개씩 한 개씩 풀어가야 되는데 어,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일단은 노을기도 조금 있고, 그리고 해무가 막 그리 낀 건 아닌데, 와, 드디어 왔다. 삼십! 와, 드디어 집중해서 하니까 한 마리 또 살짝 건드리는 입질이었거든요. 초리를 보고 또 이렇게 전동릴로 편안하게 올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왠지 와우, 한치다이. 어? 어디 가뿐노? 자, 사이즈는 작지만은 그래도 첫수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일단은 케이무라에게 올라왔거든요. 계속 이어가 볼게요. 우아차, 이제 시작하나요? 시작하나요? 으차. 지금 또 칠 일 만에 바다에 나왔기 때문에 어, 뭐가 잘 먹힐지 어떤 액션 그리고 패턴을 하나씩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또 팁 런을 잘 해볼까? 지금 배 선속이 거의 안 가거든요. 이럴 때는 팁 런을 한번 해볼까요? 자,
쟤는 우리 연통 한 개 달아주라.
<laughs> 오늘 또 옆에 척포낚시 사장님하고 같이 와가지고 옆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 통영에 오시는 길에 뭐 루어 용품이나 사실 거 있으면은 또 척포낚시 들러 가지고 어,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통영에서는 루어 제품들이 정말 많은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뭐, 뭐 살 게 있다 이러면은 척포낚시 가거든요. 와, 또 해무네. 환장하겠네.
이십오!
몇 메다라고요? 이십이 미터 히트. 성이 몇 메다?
이십오!
이십오 히트. 자, 물이 돌고 있는데 네, 엄청 천천히 돌고 있습니다.
자, 또 와차 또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
이제 반쯤 돌아. 최근에 들물의 조황이 제일 좋았는데 오늘은 들물이 이제 돌면은 네, 끝날 때까지 거의 들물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까는 커브폴에 이십오 바로 반응을 하던데, 일단은 어, 수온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어, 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오늘 해무가 밀려오고 있고, 그리고 음, 오징어도 오늘은 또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노을도 있고, 그래도 조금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있어 가지고 오늘 풍은 붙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해무만 아니면은 딱 좋은 조건인데 또 어, 장마철이 다가오다 보니까 이렇게 바다에 조금 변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가 되었는데 뭐 딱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. 아무래도 오늘 해무가 가장 큰 영향인 것 같아요. 어, 오모리그도 해봤고 이카메탈 리더도 해보고 이제 도저히 안 돼서 또 팁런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, 아, 썩 바이트 자체가 어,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방금 삼십 미터 꺼내서 오징어 한 마리 잡았거든요. 근데 오징어마저 좀 입질이 어, 예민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직 음, 오늘은 썩 좋은 조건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저는 루어로 오래 계속 낚시를 하고 있는데, 확실히 어, 삼봉을 쓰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이런 상황일 때 어, 입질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출조길에 오르실 때 어, 삼봉에기 한두 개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나는 오로지 루어로 승부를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<laughs> 루어만 챙겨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한치 낚시가 원래 한치 앞도 모르는 게 한치 낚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 음, 오래간만에 조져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오늘 쉽지가 않다 진짜. 와, 입질 겁나 얇다. 이십오! 방금 또 초리만 살짝 어, 건드리는 입질이었거든요. 또 랜딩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또 역시나 까부는 거 보니까 오징어네요. 데스페라도에게 올라온 오징어입니다. 이십오! 와, 숏 바이트. 방금 팁 run 입질 숏 바이트. 와, 한 작았다. 자, 스테이 길게 히트. 이십오! 방금 숏 바이트 두 번 나고 어, 웨이팅을 길게 줬거든요. 어김없이 가져갔습니다. 이 두 종류들은 다시 와서 때리거든요. 그래서 입, 한번 입질을 받고 빠지면은 그냥 렌, 채비 회수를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가, 어, 액션을 주거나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그래서 방금 또 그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근데 오징어. 자, 오늘은 팁 런에 오징어 한 마리. 잘 좋다. 아, 까분다. 한번 숏 바이트 나고 어, 올리고 있습니다. 또 오징어인가요? 힘을 많이 씁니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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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, 역시나 또 으악, 으악, 오징어. 십 미터 밑으로 내려가면은 또 까이치 어군이 어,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어, 조심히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십오! 방금 또 초리만 살짝 어, 건드리는 입질이었거든요. 또 랜딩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또 역시나 까부는 거 보니까 오징어네요. 데스페라도에게 올라온 오징어입니다. 이십오! 자, 스테이 길게 히트. 이십오! 그래서 방금 또 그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근데 오징어. 자, 오늘은 팁 런에 오징어 한 마리. 잘 좋다. 아, 까분다.
현재 시간, 어, 시간 한 세 시 십 분 되었습니다. 아, 오늘은, 어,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용왕님이 내어주지 않네요. 그래도 오늘은 뭐 오모리그도 했었고 이카메탈 리더도 했었고 팁 런도 했었는데, 가장 많이 바이트를 받을 수 있는 낚시 방법은, 어, 한치 팁 런이었습니다. 이렇게 팁, 팁 런 에기에 이십 그램 마스크를 끼워 가지고 낚시를 했고요. 어, 어, 아무래도 좀 저그램으로 이렇게 날리다 보니까 많이, 많은 입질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숏 바이트도 많이 났었고, 오늘, 어, 힘든 낚시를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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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한치 친구들 오징어 루어도 오늘 많이 로테이션 돌렸는데, 아, 지난주 조행보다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또 아쉬움이 있어야 또 다음 조행이 있기 때문에, 어, 다음 출조는 또 이십삼 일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조행을 마무리하려고 해요.